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 하신 일곱 어, 말씀이 계시는데 그 일곱 번의 말씀 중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말씀이 오늘 저희가 읽은 말씀입니다. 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그리고 두 번째 말씀은 옆에 있는 강도에게 하시는 말씀이었는데요. 사십삼 절에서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어, 이렇게 예수님께서 일곱 번의 말씀 중에서 첫 번째와 두 번째 말씀을 오늘 함께 살펴보면서 어, 십자가와 용서라는 주제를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 결국 십자가를 매셨으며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어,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데 그 하나님의 뜻은 어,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며 어, 우리를 용서하시는 그 어, 뜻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고 그것을 성취하십니다. 어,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원망과 저주와 그리고 욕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일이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목적에 따라서 십자가에서 저들을 용서해달라고 아버지 앞에 기도하셨습니다. 어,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길을 걸어가실 때 죄사함의 권세를 스스로 가지고 계셨기에 그 죄인들을 향해서 내 죄를 사하노라 라고 선포하셨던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제는 아버지 하나님 앞에 용서해달라고 간구하고 요청하고 있죠. 그리고 이 용서를 어떻게 이루시느냐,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장면이 두 번째 말씀인데요. 이 두 번째 말씀은 양쪽 옆에 달려있는 강도 중에 한 명이 마음이 돌이킨 상태에서 이루어지는 장면입니다. 어, 원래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양쪽 옆에 강도들이 달렸는데 어, 예수님을 둘 다 욕했습니다. 강도들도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을 향하여서 어, 정말 나타나지 않아도 되는 분노와 저주와 멸시들이 예수님께 온전히 쏟아지고 있는데 어, 같이 달렸던 강도들도 <clears throat> 예수님을 비방하고 욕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다가 이 첫 번째 예수님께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합니다 라는 말씀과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르자 어, 강도 중에 한 명이 마음이 바뀌었습니다. 삼십구 절에 먼저 한 강도가, 행악자 중에 하나가 비방하면서 이렇게 예수님께 말합니다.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자기도 못 박힌 상태에서 이 고통 속에서 구원해 달라는 거죠. 그러니 그리스도의 능력 없음에 대해서, 무능함에 대해서, 여기서 내려오지 못함에 대해서 오히려 비방거리가 되어 강도가 행악자 중에 하나가 예수님을 향해서 비방하며 조롱합니다. 그러자 다른 편에 있던 한 명이 마음을 바꾸었어요. 사십 절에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습니다. 이 그 사람은 지금 방금 비방했던 강도를 꾸짖는 거예요. 뭐라고 꾸짖느냐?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우리들은 보응에 따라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거지만 여기 예수라는 사람, 이 사람은 어, 행한 것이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어, 이분은 죄가 있어서 돌아가시는 게 아니야 라고 어떻게 마음을 바꾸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향해서 사십이 절에 이렇게 부탁합니다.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어, 자기를 기억해 달라고 요청하는 강도를 향해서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제 와서 늦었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이제 글렀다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사십삼 절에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 기억해 달라고 요청하는 강도를 예수님께서는 무찌르지, 이렇게 물리치지 않으시고 그를 받아줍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부탁했던 용서요, 예수님께서 그를 낙원에 함께 데리고 가는 용서의 크기입니다. 어, 예수님의 용서의 크기는요, 얼마나 크냐 하면 어, 예수님만큼의 크기입니다. 어, 예수님이 자기 생명을 버리시면서 용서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 크기인데, 예수님 크기는 어떤 크기냐? 예수님 크기는 온 우주를 손바닥 안에 두시는 크기입니다. 예수님의 크기는 사실은 잴 수가 없어요. 예수님의 용서의 크기도 잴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큰 죄를 지어서 우주만한 죄를 지었다 해도 그래도 예수님의 용서가 훨씬 더 큽니다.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때문이지요. 그렇게 해서 이 강도를 향하여서 죽기 직전에 지금까지 하늘이 어떠한 보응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선한 어떤 근거나 아니면 그에게서 구원받을 만한 근거를 찾을 수 있어서가 아니라 마지막에 부른 예수, 예수님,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이 예수님을 의지하는 진심의 한마디가 예수님과 함께 낙원에 이르는 구원을 얻게 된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구원이요 용서다라는 거죠. 결국 하나님의 용서는 우리에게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예수님께 자격이 있기 때문에 용서했다라는 것을 알게 돼요. 용서받을 자가 자격이 있어서 용서를 받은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자의 자격에 의하여서 용서를 받았다라는 거죠. 우리가 강도와 같은 자고 용서받을 만한 근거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불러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앞에 섰을 때 우리에게도 낙원이 임하며 주님의 용서가 임하게 되었습니다. 이게 십자가에서 쏟아주시는 예수님의 용서인데요. 이 예수님의 용서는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용서가 그냥 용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용서는 네 가지 정도의 결과를 만듭니다. 그 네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면 좋겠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용서는 화목을 이루었습니다. 화목. 그래서 예수님을 뭐라고 하냐 하면 화목제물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이 화목제물이 되셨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에 대해서 초점을 맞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져야 하는데 하나님의 진노가 우리 가운데 쏟아지는 중에 그 길을 가로막는 제물이 하나 있어요. 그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는 진노의 대상자였으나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과 화목하게 됐어요. 이게 용서가 담고 있는 첫 번째 화목에 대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화목제물이 되시어 우리와 화목하게 되셨다. 두 번째, 구속을 이루셨습니다. 구속. 어, 죄의 값을 지불하시는 거예요. 이것은 용서받아야 할 죄인들에게 초점을 맞추는 단어인데요. 어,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용서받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죄값을 치르셨기 때문에. 어, 우리의 죄값이 백억이라면 예수님의 가치는 백조, 천조, 만조 이상이에요. 이거는 가치 자체가 비교가 안 돼요. 우리의 죄를 겨우 갚는 값이 아니라 아, 겨우 다 됐다. 드디어 갚았다. 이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넉넉하게 주신 거예요. 예수님의 가치로 주셔서 우리를 값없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값을 치르셨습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올 수 있어요. 목마른 자, 값없는 자, 돈 없는 자, 아무것도 없는 비천한 자들 다 올 수 있는 이유가 예수님께서 구속을 이루시는 용서하심 때문입니다. 값을 지불하신 하나님의 용서. 세 번째 이루는 것은 칭의입니다. 의롭다고 선언하셨어요.
강도도 그래, 내가 마지못해서 용서한다, 이것 차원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강도도 의롭다 함을 칭함 받을 수 있는 것, 이 칭의를 이루신 거죠. 오직 그리스도 때문에. 그러니 하나님의 용서는 그래, 용서했다, 그럼 너 이제 알아서 살아, 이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용서하심과 동시에 신분을 바꿔주셨어요. 죄인이라는 신분에서 의인이라는 신분으로 바꿔주신 거예요. 여전히 죄책감을 가지고 살아가고 죄 앞에서 용서는 받았지만 여전히 죄인으로서 살아간 게 한 것이 아니라 용서함과 동시에 우리를 의롭다라고 선언을 해주신 거죠. 하나님의 용서는 그래서 우리의 신분까지도 변화시켜 주시는 칭의를 이루었다. 마지막 네 번째는 화해를 이룬 겁니다. 십자가에서의 용서는 화해, 화해. 이 화해는 관계 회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단순히 화목해져서 진노만 벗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관계 회복이에요. 우리를 가족으로 부르셨습니다. 어, 이것이 용서가 어, 갖는 의미인데요. 그냥 용서할게 이런 입장을 뛰어넘어 너는 내 아들이야 이렇게 한 거죠. 우리를 입양, 입양시켜 주신 우리 주님, 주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도록 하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허락하신 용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어 아버지 앞에 당당하게 나올 수 있었던 거죠. 주님의 용서는 이런 겁니다. 어, 십자가에서 이루신 용서는 어, 용서해 주신 분 앞에 맨날 고개 숙이고 어찌할 바를 몰라서 그냥 어, 용서 겨우 받았다, 다행이다 이렇게 살게 하신 것이 아니라 용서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오늘도 자유함과 담대함을 가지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고 주님과 화목한 삶을 이루며 주님께서 값을 치르신 놀라운 구속의 값을 뛰어넘는, 우리의 죄값을 뛰어넘는 그 구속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당당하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나갈 수 있는 의롭다 칭함을 받은 의인으로서의 삶, 이것이 십자가에서 이루신 용서입니다. 우리들이 생각할 때도요, 내가 누구의 죄를 용서할 때 저 사람이 나한테 잘못했는데 용서하려 그러면 마음부터 사실은 많이 다져야 됩니다. 아, 용서해 말어, 용서해 말어. 내 마음이 많이 싸우죠. 그러다가 그래, 용서하자라고 결심하는 것까지만 해도 사실은 아주 잘한 거죠. 그래서 용서할게 라는 입장에서 우리들이 주도권을 갖습니다. 용서해야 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그런데 예수님의 용서는요, 이걸 뛰어넘는 거예요. 잘못한 사람의 죄값을 스스로 치르면서 용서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잘못했는데 내가 찾아가서 그냥 용서만 해도 대단한 건데 그가 잘못한 값을 내가 다 치러버리는데 그 값이 죽음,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까지 용서하신 것이 예수님의 용서입니다. 그러니 십자가에서 완전한 용서를 이룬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은 용서받은 우리들이요, 그냥 용서받았다 그래, 하나님이 그래도 용서해 주셨네, 그저 이런 어, 주눅든 삶에서가 아니라 정말 신분이 바뀐 상태에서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이 땅에서도 주님과 동행하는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신분의 변화와 하나님의 화목과 화해와 구속을 이룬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용서였다라는 거예요. 이 용서의 깊이를 알수록 하나님의 그 용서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우리들의 삶이 얼마나 건진받은 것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런 것들을 깨달아 알게 되면서 주님의 용서를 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 아니라 찬송하게 되고 오늘도 담대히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기도할 때요, 당당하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버지를 부르면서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우리의 신분을 그렇게 바꿔주신 것. 이것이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라는 예수님의 기도와 강도를 보시면서 그대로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용서의 크기, 오늘 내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라고 선언하시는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예수님의 용서입니다. 오늘도 그 용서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니 오늘 그 용서를 깨달아 누리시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살아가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